오빠 전기쟁이의.
첫 번째로 TV를 금속 3단 선반에 놓고 1.2단은 TV를 놓고 하단에는 PC 본체를 놓았습니다. 그런데 금속 외함에서 뜨끔한 만큼 정전기 인지 전기가 자주 흐릅니다. 정전기라고 하기에는 너무 자주 외함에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음 질에는 PC 본체 뒤쪽에서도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콘센트 접지는 되어 있고요. 절연 저항도 그리 나쁘지는 않습니다. 방지책을 알고 싶습니다.
원인은 컴퓨터에 있습니다. 선반은 컴퓨터 외함과 붙어 있기 때문에 전기가 오는 것입니다. 컴퓨터는 항상 누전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부에는 노이즈 필터가 있는데 평상시 누설전류가 3에서 5mA를 흐르게 만들어 놨습니다. 누전 차단기는 누설전류가 15mA를 이상 흐르면 동작을 하기 시작하는데 컴퓨터 접지를 한 경우 6대 이상을 하나의 누전 차단기에 연결하면 누설전류가 약 18mA 정도 흐르기 때문에 떨어져 버립니다. 접지가 안 된 상태에서는 누전 차단기는 동작하지 않습니다. 위 그림이 노이즈 필터 회로도인데 노이즈 필터 접지는 컴퓨터 외함에 common 시킵니다. 평상시 노이즈 필터 콘덴서에 의해 전압이 110V로 분압되며 접지가 안 된 상태에서 외함과 대지간 전압을 측정하면 110V가 나옵니다. 컴퓨터는 반드시 접지극 부치 플러그와 콘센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가끔 벽 콘센트는 접지극 부치용인데 멀티 콘센트를 사용하여 접지선이 중간에 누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컴퓨터는 접지가 빠진 상태가 되며 외함을 만졌을 때 감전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체에는 5mA를 미만으로 흐르기 때문에 죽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접지가 누락되었을 것입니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찾기 힘드시면 선반을 접지선에 연결하시면 간단하게 해결됩니다.